반갑습니다. 효자교회 성도 여러분, 이하준 목사의 은혜나눔 채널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수요예배 못 드린 지가, 수요기도에 못 드린 지가 오래됐죠. 7월부터 수요기도에 1일부터, 7월 1일부터 재개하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사실상 수요일이면은 한 주의 중간이라서 그때 모여서 기도하고 영적으로 다시 점검하는 날인데, 몇 달 동안 못한 것이, 어떤 분은 뭐 일이 없어서 편하시냐 그러는데 전혀 안 편합니다. 몹시 마음이 불편하고 무겁고 허전합니다. 빨리 다시 했으면 좋겠는데요. 자, 오늘 수요 기도에는 없는 날이지만 그날을 바라보고 기도하면서 우리 함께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이하준 목사의 은혜나눔 채널, 오늘 6월 17일 수요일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찬송드립니다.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1절 3절 찬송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3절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자, 말씀 봅시다. 신명기 31장 30절에서 30절만 읽고 그다음 32절로 들어가서 32장 14절까지. 예. 신명기 31장 30절에서 32장 14절까지. 왜 이렇게 끊어 읽는가? 성경 장수는 이렇게 끊어져 있지 않지만 이 생명의 삶에서 그렇게 분류를 했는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자, 31장 30절에서 32장 14절 교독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clears throat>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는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일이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14절 말씀 같이 읽어요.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를 하셨다. 이 얘기는 수천 수만 번 얘기했습니다. 저도 성경에도 수천 수만 번 얘기합니다. 끝도 없이 얘기합니다. 그래도 또 들어야 될 말씀이에요. 자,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 이 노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그랬어요. 우리 요 앞에 본문에 하나님이 노래를 지으라 그러셨죠. 노래에다 이제 시를 써서 가사를 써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백성들의 받을 복이요. 그런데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저 가나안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엉뚱한 짓 하고 불순종하고 말 안 듣고 지멋대로 갈 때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요. 정신 차려라. 뭐 이런 내용, 뭐 제가 좀 다르게 표현을 했습니다만 그런 내용을 담은 노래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라 그러시니까 모세가 순종해서 그 가사를 가지고 그 노래를 써서 이제 불러준 거예요. 노래를. 자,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하늘과 땅을 증인 삼아 이제 노래를 짓는 겁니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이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슬과도 같고 비와도 같다. 이제 두 번씩 이렇게 다른 용어를 써서 반복했지만 이슬과 비와 단비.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위치한 팔레스타인 지역은 우리나라하고 기후가 전혀 달라요. 약간 메마른 광야지구인데 그곳은 건기와 우기가 매우 뚜렷해서 우기에만 비가 이른 비부터 해서 늦은 비까지 쭉 오고 나머지는 다 완전히 비 한 방울 거의 안 오는 건조한 기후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그러면 그 건조한 기후에는 식물이 그러면 어떡하냐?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물탱크가 있어서 우기에 온 비를 저장해 두는 것도 아닌데, 물론 이제 뿌리나 줄기에다 수분을 저장하긴 합니다만 그건 한계가 있죠. 그래서 그 건기에 생명이 자라고 또 먹고 살 수 있는 물은 이슬이라고 하는 것에 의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슬 얘기가 많이 있죠. 헐몬산의 이슬이라든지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라든지 이슬 얘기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건기에는 온전히 그 이슬에만 의지해서 물기를 수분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슬 없으면 아무리 뭐 우기에 비가 왔어도 다 말라 죽는 거예요. 그리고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착착착 때에 맞춰서 아이고 하늘에서 메말랐는데 단비가 오네 하는 그런 말처럼 아주 단비. 그래서 착착 때에 맞춰서 하나님이 주시고 정말 이 메말라 죽어가는 이 대지를 적시는 이슬과 비처럼 단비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필요적절하게 또 가장 유익하게 가장 필요한 때 딱딱 하나님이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그래서 오늘 3, 4절에 나온 것처럼 내가 여호와 이름을 전파하고 하나님께 위엄을 돌리고 반석이신 하나님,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 공의롭고 바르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뭐가 문제겠어요. 그런데 참 이스라엘 백성들 5절에 나오잖아요. 하나님 말씀만 들으면 순종의 길이면은 그 길은 복되고 영원한 길인데 그걸 알면서도 엉뚱한 짓을 하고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흠이 있고 삐뚤어진 우리 왜 애들 사춘기 때 삐뚤어지면은 완전 청개구리잖아요. 이 일로 가라 그러면 저쪽으로 가고, 해라 그러면 하지 않고, 하지 마라 그러면 하고, 그런 것만 골라서 하잖아요. 완전 삐뚤어진 세대가 돼서 이 백성이 하나님을 정말 철저하게 거역을 하고 6절에 나오죠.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들아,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께 이렇게 보답할 수 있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고 너를 지으시니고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시고 광야에서 너희를 인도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은 못할 망정 어떻게 그렇게 말을 안 듣고 삐뚤어진 길로 갔냐. 진짜 무슨 사춘기 때 완전히 삐딱선을 탄 그 자녀들처럼 그렇게 그냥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망하는 길로만 가니까 하나님 마음이 속이 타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 사춘기 세게 알아본 자녀들 있습니까? 저희 애들은 그래도 조금 덜 했는데 사춘기가 세면요, 부모들 감당 못해요. 화병이 나요. 막 죽어요. 막 불화병이 나고 불면증이 생기고 우울증이 생겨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게 안타깝고 그 부모들보다 몇 배나 더 아프고 힘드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너희가 그럴 수 있느냐. 이 말에 그 하나님의 심정이 들어있죠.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기억하라. 내 아버지에게 물어봐라. 설명해 줄 거 아니야. 내 어른들에게 물어봐라. 말할 거 아니야. 야, 그때 좀 경험을 좀 듣고 제발 좀 그 길로 가지 마라. 망하는 길인데 왜? 응? 경험을 좀 들어봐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시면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시고 인종을 나누실 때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경계를 정해주셨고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의 택하신 기업이라. 아하, 이스라엘 백성이 선민이 돼서 하나님이 그를 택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분깃, 하나님의 가장 큰 재산, 그게 이스라엘, 너희가 나의 분깃이고 너희가 나의 소유고 너희가 나의 가장 보배다라고 말씀을 하셨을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10절부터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그 광야에서 호위하고 보호해 주지 않았냐? 너 눈동자가 지켜주지 않으시느냐? 때로는 광야에서 전쟁도 있었고 위기도 있었어요. 근데 그걸 뭐라고 설명하냐? 11절부터 유명한 얘기가 나와요. 독수리가 자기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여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자가 같이 그랬어요. 여러분, 이 독수리가요, 나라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보통은 이렇게 굉장히 깎아지른 절벽 그 중턱에다가 보금자리를 딱 만들어요. 떨어지면 그냥 뭐 수십 수백 미터 떨어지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딱 보금자리를 만들고 새끼들을 이제 키워요. 알을 낳아서. 그러다가 이제 날아야 되겠다 싶을 때 이 새끼들이 말이에요. 안 날으라 그러죠. 이 보금자리 얼마나 좋고 편한데. 그래서 독수리 새끼들을 어떻게 하냐면은 보금자리가 좀 막 헤쳐서 막 밀어 떨어뜨려 버려요. 그러면은 독수리가요, 새끼가 막 이 날개를 푸득푸득거리면서 살려고 발버둥 치다가 자유낙하하다가 살려고 발버둥 치고 날개짓을 하다가 나르는 법을 배우는데, 그래도 못 나르는 새끼가 있을 거 아니에요. 떨어져 죽잖아요. 그러면 탁 가서 날개로 딱 받아가지고 보금자리에 올려놓으면요, 어휴, 죽을 뻔했다. 근데 그 다음에 또 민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자꾸 이제 나르는 법을, 안 그러면 뭐 둥지에서 평생 살면 못 나르는 독수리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들은 바로 그런 의미. 미워서 떨어뜨린 게 아니라 독수리처럼 날아, 주를 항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그렇게 하시려고 이들을 그냥 그렇게 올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뜻을, 하나님의 뜻을 알고서 하나님의 그 시험과 어려운 환난들을 잘 이겨내면은 창공을 차고 오르는 독수리와 같은 신앙을 갖게 되는 것이죠. 자, 그거를 모르면은 독수리가 어미를, 새끼가 어미를 원망할 거 아니에요. 나를 미워서 이렇게 떨어뜨렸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 오늘 우리는 마찬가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받는데 그게 맹목적이고 무조건적인 보호와 살핌이 아니에요. 그러면 완전히 과보호를 받는 온실 속에 있는 화초들은 밖에 내놓으면 다 죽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온실 속에 있는 화초가 아니라 정말 야생에 나가서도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그런 튼튼한 식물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독수리같이 우리를 이렇게 훈련시킨다는 거죠. 오늘도 마찬가지. 그러면서 13절부터 하나님 주시는 가나안 땅에 주시는 땅의 소산, 뭐 꿀, 기름, 순양의 어떤 젖 이런 것들을 풍성하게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하나님의 보호가 뭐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맹목적인 보호, 과잉 보호가 아닌 이 세상 어디선지 가서 승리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야성을 주시는 그런 보호, 이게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이죠. 요즘에 가끔 과잉 보호하는 부모들이 있어요. 나쁜 짓 해도 우리 애들은 절대로 그럴 리가 없다. 지네 자식이 다른 애들 꼬셔가지고 죄 지었는데도 친구 잘못 만나서 그런 거지 우리 애들은 절대로 그럴 리가 없다. 이것도 착각이고요. 또 뭐 군대까지 간 자녀들 때문에 뭐 전화하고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아주 그냥 참견을 하고, 심지어는요 뭐 헬리콥터 맘이라고 자녀 주변을 맴돌다가 <coughs> 군대 가도 그 부대 근처에 방을 얻는 엄마도 있다 그래요. 결혼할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그런 맹목적인 과잉 보호가 아니란 걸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뜻을 깨달으면 아, 이게 진정한 사랑이구나 하고 알 수가 있는데, 그 뜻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아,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삐뚤어진 길로 가지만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은혜와 보호와 인도하심. 자, 우리는 그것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우리 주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주제를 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수요 기도에 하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 새벽 기도에 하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 아버지 하나님 허전하기 그지없습니다. 7월부터 속히 모여서 새벽 기도, 수요 기도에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예배와 모임이 활성화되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원하옵기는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을 우리가 알면서도 삐뚤어진 길로 가고 삐딱한 길로 가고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저주받고 심판받는 길로 갔던 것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맹목적 과잉보호가 아닌 우리에게 야성을 키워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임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을 그 뜻을 헤아려 아버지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순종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행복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